요리를 또 잘하시나 보다.
아침?
뭐야, 아침인데? 전도 부치고?
완전 영양식.
새우 부추전? 뭐 이런 건가?
야, 근데 이걸 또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오빠 요리요? 응? 요리 뭐야? 참치 주먹밥.
아들?
큰아드님인가 봐요.
아, 그 태양이 좋아하는 과자 동생들하고 좀 챙기고.
가방 하나 챙길까?
가방 그 조그마한 그.
태양이 무슨 과자 좋아하지?
태양이?
어디 야외 가나?
동생?
응, 야외 나들이?
리풍.
좋아.
뭘까?
애들이 좋아하죠.
네.
소세지.
어머, 도시락을 싸주시는구나.
요리를 너무 잘하시네.
저거 손 많이 가는 건데.
야, 저건 잘한다 정도가 아닌데요.
추석에요. 추석에만 먹는 거 아닌가요?
뭐 프로의 솜씨인데 거의. 진짜로.
아빠가 요리를 잘해서 좋겠다.
아유, 우리 딸들.
아유, 햄버거. 와.
오, 햄버거.
태양이 오빠 하나만 했어.
태양.
네, 어디 지방에 있나 봐요? 아니, 기숙사?
하나만 했어.
그러니까.
도시락을 싸서.
태양이를. 햄버거까지 뭐.
저희 셋째 동생이었고요.
진짜.
지금 6학년입니다.
6학년.
초등학교 6학년이고. 저희 가족 중에서 엄청 밝은 편이었어요. 엄청 잘 웃고 진짜 가족 엄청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애였는데
이제 자녀는 원래 4명이었어요. 4명이었는데 셋째가 이제 뇌출혈로
예?
2016년도에 이제 하늘나라로 먼저 떠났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 친구가 태양이구나.
아니.
아이고.
너무, 너무 밝게 웃고 있다.
뇌출혈로?
태양이가.
몇 살이에요?
5살.
이게 태양이고.
이름 뭐예요?
태양이.
3살이었어. 아이고.
이제 그 아이가 3살 때 어린이집에서 좀 이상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데리러 갔는데 이제 좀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 갔더니만 이제 모야모야 병이라고 해서 이제 인천 큰 병원에서 이제 그 진단을 받고 서울 큰 병원으로 옮겼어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거의 한 6개월 이상 걸쳐서 머리 수술을 두 번을 하고 이제 관리를 잘 하라는 그런 진단하에 이제 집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그 진단받고 이제 떠나기까지 한 1년 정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수술을 두 번 받고 회복하고 뭐 이렇게 되게 막 그 해보라고 하나요? 되게 잘 웃는 애였어요. 그리고 걔는 아빠밖에 몰랐어요.
근데 아빠 똑 닮았다.
예. 맨날 아빠만 찾고 그리고 막 제가 막 혼낸 적이 있거든요. 그 엄마가 슬쩍 가가지고 태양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러면 태양이가 아빠 아빠 이러면서 막 울고 막 그랬거든요. 네. 저 엄청 따르는 애기도 했고, 예. 그래서 태양이 갈 때는 이제 좀 태양이가 좋아할 법한, 좋아했었던 이런 걸 이제 좀 유추해서.
그래서.
그거를 손수 다 만들어서.